뭘 한다고?
물방울이가 똑똑 컵에 내요.
아, 물방울이가 똑똑 컵에 내려? 아, 그렇구나. 재미있어? Hamini 재밌어요? 하민아, 재밌냐고.
재밌죠? 끝. 끝.
오. 물 안 나오잖아. 이제 또 뚫어줘야지. 그 물 막아놓은 거 뚫어줘야지. 하민아, 그 물 막아놓은 거 뚫어줘, 뚫어줘. 뚜껑 열어.
이게 좋을 거예요.
그거를 뚫어줘야지. 물이 또 나오지.
이거 좋은 거예요.
쭉. 자, 다시 켜주세요. 어, 나옵니다. 손 안 시려워요? Hamini 선생님, 손 안 시려우세요?
아쉬우세요.
아, 그래요? 행주로 뭐 하세요?
그, 닦고 있어요.
아, 닦고 있어요? 어디 닦으려고요?
생주.
어디 닦으시려고요?
개에 빨래.
빨래예요? 갑자기 빨래예요? 싱크대에서?
빨리 개예요. 빨리 개예요. 빨리 개예요. 빨리 개.
이걸 꺼놓고 하셔야죠. 꺼세요. 꺼놓고 거셔야죠. 오, 됐어요? 아, 잘하시네요. 물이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또 구멍을 뚫어주셔야죠, 얼른. 헉, 근데 고장난 거 아니에요? 됐다.
털어줘.
세제통 어떻게 닦아줘? 물기도 털어주고 있어?
음. 아직 목욕하고 있니?
응, 목욕하고 있어. Hamini가 목욕을 시켜주고 있거든. Hamini가 목욕 시켜주고 있어?
물기 있네. 또, 요, 따츠, 요정거, 좋아, 오징어, 이렇게, 어, 오징어 다는데, 어, 어, 털어줘요, 털어줘. 슉, 슉슉, 딱, 자, 털어줘요.
털어주세요. Hamini가 해줘야지. 오, 잘한다. 물 좀 잠깐 잠글까요? 물 좀 잠가주세요. 물 안 쓰시니까. 옳지.
나 이쁘지, 목욕, 하, 어, 통도 예쁘대.
통도 예쁘대?
응.
음.
거의 닦아요, 무역거의 닦아요. 나도 씻어줘, 나도, 나도 좋아. 씻을 때.
오, 잘 씻어준다.
예쁘지?
어, 예쁘다. 또 누구 또 씻어줄 거야?
목욕해서.
걔 누구예요?
감자, 감자 털어줄 거야.
감자 털어줄 거예요?
물기 또 있네. 감자, 감자가 물기 털어줘.
물 끄고 해주셔야죠. 물 끄고.
목욕 그만해요. 슉슉, 샥샥.
쓱쓱 싹싹. 다 닦아줬어요?
아니요, 안 닦아줬어요.
아, 아직 하고 있는 거예요?
목욕해서 물기가 잔뜩 있죠.
아, 목욕해서 물기가 잔뜩 있어요?
목욕 안에 목욕해서 물기가 있어요.
어.
엄마 샥샥 해봐.
아.
Hamini 먼저 했죠.
아, 하미 먼저 했어? Hamini는 다른 것도 해줘야지. 감자만 해주면 다른, 다른 과일들이 슬퍼하잖아. 나도 해줘! 그러는데?
당근도 나도 해주해.
응.
당근도, 당근도 씻어. 당 씻어서 무엇이든 닦을 수 있어요. 무엇이든 닦을 수 있대. 무엇, 음,
무엇이든 닦을 수 있대? 음. 근데 또 누구 닦아줄 거예요?
음, 이거, 이거, 옥수수, 옥수수 닦아줄 거예요.
그거 뭐예요? 네.
바쁘죠?
네, 바쁘네요.
어, 물기도 있네요.
아까 당근은 닦지 않았어요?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Hamini가 힘쓰서 그런 거야.
어. 힘세서 그런 거야?
그런 거야. Hamini 힘써서 그런 거야.
하민아, 옷은 다 젖어가지고 이게 뭐야.
Hamini 힘이 세서 그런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Hamini 힘이 세서 그런 거야. Hamini 힘이 세서 그런 거야.
또 누구도 닦아주고 있어요?
오이도
아, 이제 오이예요?
닦아, 닦아. 이것도 닦아줘, 닦아줘. 바쁘죠? 바쁘죠?
네, 되게 바쁘시네요.
하. 여기도 물기 잔뜩 있어요. 물기, 물기 털어줘요.
음, 물기 털어주고 있어요?
다 됐어요.
아, 옆에다 두세요. 다른 친구는요?
닦아요. 쉬었어요.
또 옆에다 두시고, 또 다른 친구는요?
아, 아,
손은 하면 아프잖아요.
안 아파요. 이렇게 한 손에도 물기 있어요.
손 안 아파요?
Hamini, 아이 아파.
아프죠?
아이 아파. 발도 씻어요. 발도 닦아요. 발도 닦아요. 발도
그 설거지 하는 걸로 닦으시면 어떡해요?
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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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쭝. 어, 씻은 시간이 됐어요. 머리카락 있네요. 어쩌죠.
머리카락 있어요?
씻은 시간이 됐어요. 어, 씻어, 씻어. 씻었는데
네, 씻어주세요.
다 씻었어요. 몸이 물기 묻어내. 저, 저, 저 물기 묻어내요. 엄마, 청소해봐.
응.
이걸로 청소해봐.
아, 오시면 안 되죠.
청소해봐.
아, 정말.
아, 나요, 나요. 이렇게 청소해봐. 청소해봐.